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촬영과 편집에 수고해준 의정홍보팀 직원, 직원분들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의회사무국 지방행정주사부 김영애. 위 공무원은 투철한 사명감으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의정 소통의회에, 소통의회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제천시장 김창규.
축하해요. 네. 잠시만요. 제 카메라.
표창장 제천시의회 의회사무국 도정윤. 위 직원은 투철한 사명감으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의정 소통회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제천시의회 의장 이정임.
축하드려요.
표창장 제천시의회 의회사무국 조선옥. 내용은 앞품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종무식을 맞이하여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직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과 새해를 맞이하는 희망찬 기대 속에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사회 전반에 걸친 불안과 코로나십구 재유행의 혼란 속에서도 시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시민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의정 수행에 혼신의 노력을 다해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김창규 제천시장님의 상을 수상하신 김영애 우리 주무관님께 축하를 드리며, 또한 우리 의회 사무국 도정현 직원과 또 우리 조선업 직원께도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오늘 충청북도 의장단 협의회에서 수상하는 상이, 어, 상이 도착하지 못해서 상은 못 드리고 이따 꽃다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십삼 명의 의원님들이 전체가 다 정말 수고하셨지만 우선 두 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십삼 명 의원님들 곁에서 늘 함께하며 의정활동을 지원하여 주신 제천시 의회 사무국 엄세진 국장님을 비롯한 직원 여러분 모든 분들의 노고에 감사와 격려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칠월 제천시의회는 시민 여러분의 선택으로 제구 대 전반기 원구성과 함께 새로운 마음으로 힘차게 출발하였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의정 소통의회의 목적으로 시민의 권리와 복리 증진을 위해 힘쓰며 대내적으로 효율적인 의회 운영과 생산적인 의정활동에 주력을 해주신 우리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금년 첫 회기인 제삼백팔 회 임시회를 시작으로 제삼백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까지 총 팔십육 일간의 회기 일정 동안 조례 재개정, 주요 사업장 현장 방문, 시정질문, 행정사무감사, 오 분 자유 발언 등을 통해서 백삼십사 개 안건 처리를 하였고, 생활 현장 곳곳에서 제도 개선을 통해서 제천 시민을 위한 행보에 최선을 다해주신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의회의 고유 권한인 예산 심의는 합리적 효율성, 진정성에 주력하여서 국도비 확보 대책과 대안 제시는 물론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 심사 시 불효 불급한 사업은 과감히 정리하고 시민의 피부에와 닿는 민생 중심의 예산을 마련하여 시민의 혈세가 낭비되지 않는 사례가 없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와 같이 금년 한 해는 내부적으로 변화와 혁신의 토대를 구축하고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속에서도 새롭게 시작하는, 시작하는 민선 팔 기 시정 활동에 힘을 실어주는 한 해였습니다. 내년부터는 각 사업들의 추진 과정과 성과들을 보다 냉정하고 세밀 있게 짚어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다가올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새해를 향한 벅찬 꿈을 현실로 이루기 위해 우리 모두 함께 발맞추어 노력해 나가길 바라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초심을 잃지 않고 모든 의정활동의 궁극적인 목표로 시-, 서민경제 활성화, 활성화와 시민의 행복에 두고 열심히 일합시다. 우리 시가 조화롭고 균형 있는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해 나갑시다. 다시 한번 금년 한 해 동안 수고하신 동료 의원님들과 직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새해에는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